근데 이 누룽지가 이렇게 토핑으로 써도 눅눅하지가 않아. 이 식감이 계속 있어.
누룽지가 그렇지.
어떻게 1억은 현찰로 드려야 되나요? 카드 결제 되죠?
카드 주세요. <laughs>
카드 한도 같은 거 하세요. 한도 안 되실 거예요, 이거.
100년 후. 아 진짜.
아유, 죄송합니다, 사장님.
아이 사장님! 이게 뭐야!
예.
아이 진짜.
미안해요. 아유.
왜 이렇게 늦었어?
이거.
이거 뭔데 뭐?
아, 우리 그 사장님 이거 왕토란
아, 왕토란이야, 왕토란.
그 타로 버블티 만들어주려고 캐왔지 지금 이거.
아이 진짜. 봐줄게, 봐줄게.
그 대신 많이 줄게요.
아이.
<laughs>
<laughs> 아이 뭐 또 먹는 거 준다니까 또 그냥 가야죠.
맛있게 해드릴게요, 맛있게. 예.
네네네. 여기는 식탁이네, 식탁.
여기.
네네네. 네. 쓸 줄 알고 물 다 쫄았네.
그럼 아까 사장님,
<laughs> 어떻게? 네. 네.
일단은 물이 끓으니까 요게 지금 그 타로 버블티에 들어가는 이 펄이거든요.
네. 네. 뭐예요 이게? 뭐요?
펄.
털? 털? 털?
이게 털로 보입니까?
아니 털 뭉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게 무슨, 이거 토끼똥이에요.
아, 오늘 저한테 토끼똥을 주시려고.
네, 이게 토끼똥.
아 진짜 사장님 너무해.
이게 토끼똥인데 이게 신기한 토끼똥이에요.
<laughs> 사장님 나빠요. 네.
예?
네.
이제 봐요. 이게 한 8분 끓여야 되는데,
아니 이거 아까 물 쫄아가지고 이거 부족하지 않아요? 아, 저 미리 1시간 늦을까봐 물을 왕창 부어놓으셨구나.
많이 벌었는데 벌써 이게 다 쫄았어.
아, 쫄았어. 네. 더 안 놔도 돼요?
쫄았는데 괜찮아요. 자, 이제 요게 이제 한 지금부터 이거 너무 오래 끓이면 이게 너무 질겨져요, 이게 토끼똥이.
네. 아, 네, 토끼똥이.
그러니까 이제 요게 시간을 딱 맞춰야 돼.
네.
8분.
8분?
8분. 지금부터 8분 재세요.
8분, 8분 어떻게 재요? <laughs> 그냥 재?
속으로
네, 속으로 하나, 둘, 여덟 세면 되는 거죠?
세세요. 예.
시간 나옵니다, 여기.
네, 그렇게 네.
대충 색깔 보면 아니까.
네, 색깔 보면 역시 전문가라 달라.
자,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끓는 동안에 요게 이제 그 농장에서 지금 캐온 이 타로거든요.
네. 타로. 아, 이거 타로 카드 아니냐고?
아, 그 타로 카드하고 말은 똑같은데 이 타로가
네. 네.
우리나라 말로 토란이란 뜻이죠. 토란.
토란이에요? 나 그것도 몰랐네. 완전 바보네, 바보.
그래서 원래는 타로 토란 하면은 토란 토란 부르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왕토란 하면 잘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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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왕이 커서 왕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단단해서 왕인 거예요?
<laughs> 이게 커서도 왕이죠.
네, 네.
커서도 왕이고 이게 또 맛이 또 왕이에요.
커서도 왕이고, 네.
맛이 짱인데, 예, 맛도 아니고.
맛도 아니고 사장님 머리도 안 같은데.
어이.
<laughs> 네.
그래서 이거 사실 아무나 이렇게 요리 제가 안 해줘요.
아, 그래요? 아우.
회장님 오신다 그래갖고 제가 특별히 또 부탁할 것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우, 고맙습니다. <laughs> 진짜 넙죽. 네네네. 아니, 뭐 영상에서는 뭐 오면은 준다며. 네.
아, 말은 그렇게 하죠.
말을 그렇게 하는.
<laughs>
아, 이거 사기성이신데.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로 빨리 맛있게 요걸 해드릴게요, 요리를.
네. 네. 네네네. 아우, 기대됩니다. 네. 칼도 이거 범상치 않은데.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토란이라고 얘기 안 하면 이게 뭐같이 보여요?
네. 그러게요. 이게.
이거 맛있어 보여요?
아니, 이거 누가 먹어, 이거를.
정말 이거 맛 없어 보이죠?
네.
근데 이제 얘는 옷을 벗겨봐야 제맛이 나거든요.
네. 옷을 벗겨요.
옷을 벗겨볼게요.
선생님, 이거 야하다. 네? 19금인데, 이거?
자,
이 색깔이 뭐야, 이거?
이 속살을 봐야 돼, 속살.
고구마 아니야, 고구마?
어휴,
와.
속살이 되게 이쁘죠?
와, 이거 고구마처럼 생겼다. 색깔이 다른데.
속살 보니까 먹어보고 싶은 마음 안 들어요?
네. 오, 그래요. 이거 먹어도 돼요? 네.
어휴, 먹어도 되는데 날로 먹으면 안 돼요.
네.
일단 맛이 없어.
아, 그래요? 아, 맛이 없어요?
맛이 없고, 이제 일단 얘는 이제 익히면 고구마 같이 이제 구우면 아주 맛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제가 이제 이 삶아 가지고 이제 요거를 주 재료로 해서 타로 버블티를 오늘 회장님한테 특별히 특별히 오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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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특별히. 저한테만 특별이라고 약속하셨어요. 다른 사람한테 주는 거 영상 걸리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은
네.
좀 비싸게 받아요. 회장님 오늘 싸게 해드릴게요.
<laughs> 싸게!
<laughs>
오늘 돈 받는 거야? 아, 큰일 났네.
그래서 이제 이 왕토란이 이 자색을 띠잖아요, 속에.
네. 네네, 자색.
이 자색이 안토시아닌 성분인데,
네. 안토시안. 네, 어우, 좋은 거 많네.
아세요? 안토시아닌?
네, 뭐, 저도 안 쉬니까 뭐, <laughs> 안 쉬, <laughs> 시안이니까 동생이에요.
<laughs> 같은 동시네. <laughs> 그러네. 아, 시안이가 정상이야.
<laughs> 동생.
<laughs> 그러네.
네네네. 네.
이게 요거는 뭐냐면 자색 고구마거든요.
네.
얘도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고구마? 네. 네.
안주가 다 좋은 거지.
오.
여기 자색 고구마인데 얘도 색깔이 되게 이쁘죠?
자색 고구마. 네. 와. 그쵸. 네. 엄청 예쁘네.
요 자색 고구마의 이 자색이 이 왕토란에 들어있는 자색하고 같은 성분, 안씨.
네. 아, 같은 성분이 색깔을, 아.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제 요거를 안 넣어도 되는데 이 토란만 갖고 해도 되는데 좀 더 오늘 특별하게 회장님이니까 특별하니까 오늘 또 진하게 한번, 예, 만들어 드리려고 색깔도 이쁘게.
네. 네. 아, 특별히. 아, 나 특별한 사람이니까. 네. 네네. 아, 고맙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예.
아까 요거 자색 고구마 이쁘다 그랬잖아요.
예.
사모님이 이뻐요? 자색 고구마가 이뻐요?
참 말하기 어렵네요.
그게 왜 어려워요?
예?
그게 왜 어려워요?
아, 근데 겉을 보면 얘도 안 이뻐.
네.
눈치는 왜 봐?
예? 그렇잖아. 겉을 보면 안 이쁘잖아.
네.
일단 벗겨봐야 이뻐지잖아. 똑같은 거지.
아, 사장님 이거 너무 이거 안 이거 안 돼.
19금이야 완전.
<laughs> 안 돼, 안 돼.
아니, 내일 모레 뭐 60, 한 가지 된 사람들이 19금이 어딨어. <laughs> 그래서 이제 요 자색 고구마를
네.
좀 활용해가지고 같이 좀 비주얼을 아주 멋지게 한번 내보려고 제가 요것도 특별히 제가 아는 지인분이 이천에서 이 자색 고구마 농사 짓는데 얻어왔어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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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사장님 이게 칼을 좋은 거 쓰셔서 그런지 칼질 솜씨도 대단하신데요?
오,
그죠?
이게 또 이 큰 칼을 쓰는 이유가 있죠.
네. 아, 그래요?
예.
전문가 포스.
예. 그래서 이제 얘를 잘라서
네.
얘도 막 묻어나 이렇게 자색이 되게 진하죠.
아, 네.
안씨가.
안씨가. 네.
안씨들이 좀 그래.
네.
예. 안씨들이 좀 야해. 색깔도 그렇고.
야예요?
원래 이 자색이 야한 거잖아.
네네네.
그쵸?
네.
이제 이제 야, 그리고 이제 요거를 토란을 또 이제 손질을 해야 돼요.
야! <laughs> 했어요. 야. 네.
얘도 껍질을 까서.
야, 이게 왕토란이어서인지 도마도 왕도마예요?
그렇죠.
<laughs>
오늘 또 원래 이렇게 왕도마 매일 안 쓰거든요.
네. 네.
회장님이 오셨으니까 <laughs> 특별히 오늘 스페셜로 진행하는.
<laughs> 네, 아, 진짜 오늘 <laughs> 대접 후하게 받네. 네.
예. 야,
네.
이게 토란이, 이게 이제 왕토란인도 이게 토란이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장갑 안 끼고 손질하죠.
네, 그러게. 토란 원래 좀 약간 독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토란대 같은 거 먹으면 목에서 칼칼하고 막 그러던데.
그렇죠. 큰일 나죠.
네.
일반 토란 같은 거 이렇게 장갑 안 끼고 이런 식으로 요리하면 미끄덩거리기도 하고, 그리고 막 아리고 쓰리고 막 난리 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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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고무장갑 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반 토란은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이제 껍질 까서 이걸 바로 요리해 먹는 게 아니고 물에다가 이제 담갔다가 하루 독을 다 빼낸 다음에
네. 네.
또한 일반 토란과 달리 독성이 거의 없는 왕토란은 고구마처럼 굽거나 쪄서 바로 먹을 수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되는데,
네.
비주얼.
이제 이 친구는 바로 즉석에서 그냥 요리를 해 먹어요.
네. 사장님 이거 지금 끓은 지 1분 59초 지났는데 어떻게?
아, 6분 됐어, 6분.
6분 됐어요?
6분, 6분.
네. 아, 7분 59초 아니야?
그렇지.
네.
조금 색깔 보니까 조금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돼요.
네. 그쵸. 거의 다 돼가죠. 네. 네.
6분 30초 됐어요.
네.
여기 아주 까마지거든요.
네.
또 <clears throat> 이게 큰 칼을 쓴 이유가 이 왕토란이 이 육질이 되게 단단해요.
네. 네.
단단해서 조그만 칼로는 잘 안 잘라지거든.
네. 이 돌대가리네.
<clears throat> 돌대가리죠.
<laughs> 아, 안씨가 돌대가리라고요?
이 안에 안씨가 들어있어서 그런 것 같아. <laughs>
이거 완전히 성차별인데 그러면 안 돼요.
이제 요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오늘 일하시는 우리 직원들도 있으니까 오늘 많이 만들어서.
네. 네. 많이. 아, 이 직원 사랑이 대단하신 우리 사장님이네. 여기 직원분들은 우리 사장님 나빠요 아니고 우리 사장님 좋아요 그러시겠네.
아, 그렇죠.
네.
겉으로는 그러는데 속으로는 모르지. 뭐라고 얘기하는지.
<laughs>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다 잘라놨고 요거는 이제 물에다가 삶을 거예요.
네. 아, 또 삶을 거예요?
네, 삶아서 삶기만 하면 금방 요리는 되니까 이제 금방.
네. 네. 네네. 아유, 벌써 한 50분 지난 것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면 어떡해요?
아유, 그렇죠.
네.
이제 원래 이렇게 맛있는 거는 이렇게 마음이 간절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는
네. 맛있는 건 기다려야 된다.
8분 지났는데.
거죠.
네.
네. 자, 이제 한번 이 타피오카죠? 이게 타피오카.
토끼똥?
타피오카.
네. <laughs> 토끼똥.
정식 이름이 토끼똥, 일명 토끼똥.
네. 네, 토끼똥. 네.
요게 이제 그 토끼똥이 이 숙성이 되니까 이게 까매지잖아. 그죠?
와.
네, 다 됐고.
아니, 그 아까 그 자색 고구마보다 예쁘다는 사모님이신가요?
응?
네?
네?
자색 고구마보다 예쁘다는 사모님이신가요?
쏙다리.
<laughs> 아,
예, 이 펄이 준비가 됐고요.
네.
여기다가 이제 토란이랑
고구마랑 삶아?
토란을 여기다 이렇게 넣고.